네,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저희가 글로리 악역에 대해서 한번 인물 탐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또 이슈가 됐었죠. 잘생긴 유재석 배우 정성일님인데요. 극중에서는 하도영이라는 역으로 나왔습니다. 아주 인상 깊었던 역할이었고 아주 차가우면서도 냉철하고 거기에서 또 가정, 아이를 지키기 위한 모습들, 이런 분들이 참 되게 인상적이었던 한 아버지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이 됐었는데요. 극중에서는 이제 나이스한 개새끼로도 이제 나왔었죠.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배우 정성일님의 사주는 어떤가 한번 살펴볼게요. 배우 정성일님의 사주를 확인해 보니까 병화일간이시네요. 병화일간이라는 것은 드러난다, 빛난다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축월이라고 하는 한 겨울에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축월은 우리가 양력으로는 1월을 의미해요. 양력 1월쯤을 뜻하는데 이 추운 겨울에서는 우리가 따뜻한 태양의 기운이 있어야 희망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가고 발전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나아가는 모습과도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로 병화일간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러니까 희망을 갖고 미래를 위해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바보처럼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건 거예요. 내일은 태양이 뜨겠지 하면서. 그런 모습이 바로 축월의 병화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배우 정성일님의 사주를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축월생에 태어나서 대운수가 구대운이에요. 역행 구대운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앞에서 9, 그러니까 1월 말쯤에 태어나셨다라고 볼 수 있겠죠. 1월 말이나 2월 초쯤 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 축월이라는 것은 한겨울 엄동설한과 같다라는 뜻이에요. 거기에는 뭐 만물이 태어나기보다는 생각이 깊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깊은 사고와 사유를 할 수 있다라는 지식, 생각, 사상, 철학, 지혜가 중요한 환경이 바로 이 축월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목생화라고 해서 내가 잘 배우고 익혀서 세상에 잘 나가서 써야 된다라고 보는데요. 목이라는 기운이 사주에는 좀 부족해요. 물론 시를 모른 상태이긴 하지만 대신에 대운이라고 하는 운의 흐름에서 이 목이라고 하는 운을 이미 거쳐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때에 맞는 역할을 미래에 향해서 목적성을 두고 그 역할과 관계를 차근차근 밟아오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격으로서는 우리가 기토라고 해서 화생토 상관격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관이라는 뜻은 날 잘 비춘다, 표현한다, 전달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끼가 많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표현력, 아마 표현력이라던가 제스처 이런 활동에 대한 움직임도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상관격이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인성이라고 하는 제도권의 규칙을 잘 따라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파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래 인성이라고 하는 제도권에 잘 맞추게 된다면 교육 쪽으로 빠지게 돼요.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게 되는데 근왕이라고 하는 게 갖춰져 있어요. 근왕한다면은 내가 제도권의 규칙을 만들기보다 내 독자적인 영역, 나의 개인적인 특기를 더 살리는 형태가 됩니다. 정성일 배우님은 축월에 태어나서 근왕하고 겁재가 투관되어 있는 상관격이에요. 그러면 겁재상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관이라는 뜻은 내가 새롭게 전달한다, 알린다, 기존의 흐름보다 혁신을 이룰 수 있다라는 뜻인 거고요. 그 혁신을 통해서 나의 무리, 영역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겁재상관이라는 뜻입니다. 이분은 자신의 문화를 만들 수 있는 분입니다. 문화가 아니라 문하, 제자들을 나의 영역, 나의 팀 구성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과 함께 내가 영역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낙오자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하다가 실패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주위에 모으는 거예요. 이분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집단 영역을 구성할 수 있게 되죠. 그 대표가 될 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들의 무리들을 이끌고 그 무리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크게 영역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뜻이네요. 그러면은 운에서는 겁재라는 운이 언제 들어오느냐라고 봤을 때 2025년, 26년 이때쯤이 되면은 우리가 이제 겁재라는 운이 슬슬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직 이분은 전성기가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은 시작 단계이고 준비 단계예요. 작년 같은 경우도 어렵고 힘든 과정이 있었다라는 뜻이기도 하고, 내가 편관이 합살한다라고 해서 겁재가 합살이라는 뜻인데요. 그것은 새로운 계약관계가 만들어졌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계수라고 해서 내가 상신이라고 하는, 또 구신이라고 하는 나를 알리고 보호하고 영역을 펼치고 하는 것에 대해 검증을 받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어디 도전하고 출품하고 새롭게 시도하고 경쟁자들을 이기기 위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26년, 27년쯤 되면은 이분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된다는 뜻입니다. 인기도 높아지게 되고 임금이라던가 나의 가치, 돈 이런 것들도 크게 불어나는 때가 되죠. 특히 중요한 것은 사람들을 잘 활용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집단과 단체를 운영하세요. 배우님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낙오한 사람들, 탈락하고 소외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잘 거두어서 살펴줄 수 있는 큰 그릇입니다. 연기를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프고 힘들고 배고프고 어렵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길을 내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걸어갔다라는 그런 선배로서 힘든 과정을 이렇게 이겨내야 됐다라는 그 방법을 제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거고, 그 사람들은 바로 배우님에게 의지를 하면서 같이 돈독하게 그 역할들을 충실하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리에서 아주 멋있었던 장면을 몇 개 떠올린다면은 아이를 이제 지키기 위한 그런 아빠의 어떤 이제 절절한 마음, 내가 친자가 아닌 상태에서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제 자식에 대한 그러한 부성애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었고, 또 송혜교 배우님이랑 이렇게 바둑을 두면서 나누는 대화들도 참 아주 차가운 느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따뜻한 부분도 들어가고, 그리고 전재준, 재준이랑 같이 이제 싸우는 장면이 있었죠. 거기서 통쾌하게 그냥 샌님처럼 보였던 배우 극중 이제 하도영이 그 전재준을 아주 이렇게 막 묵사발을 내놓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카리스마, 날카롭고 차가우면서도 냉철한 카리스마를 느꼈었던 아주 멋진 배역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잘생긴 유재석이라고 <laughs> 표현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싱크로가 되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성일님, 이 겁재상관이라는 것은 자신만의 무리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내 영역을 구축한다. 나의 세상, 나의 작은 세상에 내가 왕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항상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사항은 제도권, 기존 세력의 제도권의 질서에 위배되지 않아야 되는 걸 뜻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위배된다는 뜻은 하극상이 벌어진다는 뜻이에요. 기존의 세력을 무시하거나 그리고 기존의 질서와 룰을 파괴하거나 이렇게 한다면은 내가 계속 이 소외된 변방의 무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최소한으로 규칙, 룰, 제도권의 어떤 시스템에 따르겠다라고 했을 때 관에 이렇게 우리가 함께하는 세상에 들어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 변방에 있을 것인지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당당하게 인정받을 것인지 선택은 바로 나의 기준에 달려 있습니다. 기존의 세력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그 틀과 룰을 잘 따른다면은 그 세상 안에서 인정받는 독보적이고 특별한 나의 영역을 구축하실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시기는 26년부터 28년까지 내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과정들을 해나가는 시절인 것 같습니다. 이 단계 단계를 희망을 갖고 뚜벅뚜벅 바보처럼 멍청이처럼 그냥 묵묵하게 걸어나가는 겁니다. 배우 정성일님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